안녕하세요, 여러분. 네, 묵상 이십구 일차입니다. 오늘 말씀은 김민 학생이 낭독해 주시겠습니다. 마태복음 십구 장 이십 절에서 이십이 절 말씀입니다.
그 청년이 이르되 이 모든 것을 내가 지키었사온데 아직도 무엇이 부족하나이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가 온전하고자 할진대 가서 네 소유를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주라. 그리하면 하늘에서 보화가 네게 있으리라. 그리고 와서 나를 따르라 하시니 그 청년이 재물이 많으므로 이 말씀을 듣고 근심하며 가니라.
네, 여러분, 오늘은 예수님과 부자 청년에 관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어, 어느 날 부자 청년 한 사람이 예수님을 찾아왔어요. 그리고 이렇게 물어보는 거예요. 예수님, 어떻게 해야 영생을 얻을 수 있습니까? 여러분, 예수님이 뭐라고 대답을 하셨을까요? 음, 예수님은 부자 청년한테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계명들을 다 지켜 행하라. 그런데요, 이 부자 청년은 그 계명들, 우리한테 주어진 십 계명 있죠? 그 계명들을 아주 아주 잘 지키는 사람 중에 한 명이었어요. 그래서 말을 하는 거예요. 예수님, 제가 그걸 다 지켰는데 아직도 뭐가 부족한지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네가 가진 소유를 다 팔고 나를 따르라 라고 말씀을 하셨죠. 여러분, 부자가 내가 가진 모든 재물을 다 팔으려면 그게 쉬운 일일까요? 아니에요. 아주 아주 어려운 일입니다. 예수님께서는 그걸 요구하셨어요. 너의 가장 소중한 것을 나를 위해 바칠 수 있겠느냐 라는 것이었어요. 여러분, 제자, 여러분 부자가 어떻게 했을까요? 결국에는 예수님과 재물 중에, 예수님과 돈 중에서 돈을 선택했습니다. 그래서 근심하며 돌아갔다라고 이야기가 마무리가 되어요. 여러분들은 어떠세요? 여러분들의 가장 소중한 것을 버리고 예수님을 선택하라 라는 말을 듣는다면 과연 어떤 선택을 할까요? 쉽지 않겠지만 우리는 예수님을 선택해야 합니다. 예수님의 제자가 되는 것, 예수님을 따라가는 것이 이 세상의 어떤 재물보다, 어떤 부귀와 영화보다, 무엇보다도 소중한 것임을 우리가 깨닫고 따라가는 제자가 됩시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부자 청년의 이야기를 통해서 우리에게 보여주신 그 말씀을 기억합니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소중한 것, 귀한 것 많지만 그래도 예수님을 선택할 수 있는 믿음의 제자들이 되게 도와주세요. 항상 예수님을 선택함으로 주님을 따라가는 제자가 되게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